앵콜까지 온 마지막 소감이니까 성규 씨부터 한번 해볼까요?
네.
네, 저희가 5개월 동안 열심히 Limited Edition 투어를 했습니다.
리더장 let's go.
덕분에 정말 소중한 <laughs> 추억들을 많이 쌓았던 것 같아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뭐 항상 말씀드리지만 진짜 여러분들 덕분에 또 저희가 이렇게 <clears throat> 인생의 멋진 순간들을 만들어가고 함께 할 수 있는 것 같아서 참 너무나 감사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네. 너무나 감사합니다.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제가 요즘에 너무 많이 울어가지고 우는 영상들이 너무 많이 돌아다니는 바람에 이제는 잘 울지 않기로 다짐을 다시 한번 했습니다. 어쨌든 네, 너무 행복하게
형 이거 왜 내려놨어요?
왜? 안 울 거니까.
형 지금 눈망울이 지금.
네, 아무튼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성종이 꿈 말고 한 번쯤은 제 꿈을 꿔보시는 것도 이상입니다.
안 돼, 하고 싶은데 마음이 아파서 못하겠다. 아, 예. 예,
작년 12월부터 올해 1월, 2월, 3월 그리고 지금 앵콜 콘서트까지 5개월간의 limited edition이 진짜 마무리가 되는 시간인데요. 아직 많이 남았다고 생각을 했는데 벌써 이렇게 끝이라고 하니까 실감이 안 납니다. 지하 연습실이요? 아, 네. 저희가 지하 연습실에서부터 이제 다시 돌아와를 연습하면서 정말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아까 명수 씨가 가운데서 춤 틀리는 거 보고 약간 막 감동이 살짝 깨졌거든요. 정말 열심히 준비하면서 노래만 들어도 절대 안 틀리는 노래인데 명수 씨가 가운데서 아름답게 틀려주는 걸 보고 아, 정말 마무리를 아름답게 마무리하는구나. <laughs> 아무튼 저는 이번 공연은 진짜 제 인생에서 정말 잊지 못한 공연이 될 것 같아요. 다양한 곳에서 저희 노래를 이렇게 들려드릴 수 있어서 정말 행복했고 지금 이 자리에 올 수 있었던 건 정말 여러분들 덕분이라는 걸 정말 잘 알고 있습니다. 진심으로 인스피릿 정말 감사합니다. 저희를 빛내게 해주셔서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성경 꿈 꾸세요.
네. <clears throat> 일단 어제 오늘 또 이렇게 객석을 가득 채워주신 많은 인스피릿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전해드립니다. 네. 아까 보니까 한국 분들만 계신 게 아니라 정말 해외에서 많이들 와주셨더라고요. 네. 헬로 라이브로도 볼 수 있을 텐데 오빠들 보려고 한국까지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네. 그리고 공연장을 또 메워주신 인천 인스파이어 아레나 관계자분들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이틀 동안 조금 서울보다는 먼 거리지만 여러분들 불평불만하지 않고 이렇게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이 시간들이 너무나 소중하고, 그리고 오늘 굉장히 여러분들이 열심히 노래를 불러주시고 저희들이 열심히 하는 모습에 사랑스러운 눈빛으로 쳐다봐 주셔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그리고 마음으로를 또 여러분들이 불러주셨잖아요. 아마 이 곡을 쓴 우리 형도 좋아해 주실 겁니다. 이 아름다운 소리로 여러분들이 불러주셔서 진심으로 제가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곡을 또 재윤 형이 써주셨거든요. 이 곡을 옛날에. 근데 저는 이 노래만 들으면은 옛날에 저희가 1집 앨범을 낼 때 그 막 녹음하면서 힘들게 했던 그 기억들이 막 생각이 나서, 네, 그래서 예전에도 이 노래를 부르면서 참 많이 울었는데 오늘은 이 노래를 들으면서 좀 미소가 지어졌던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뭔가 서울에서 이제 시작을 해서 투어까지 이제 잘 안 끝날 것 같았던 그 시간들이 벌써 오늘 이제 마지막 시간으로 다가오니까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이 마지막 시간들이 왜 이렇게 저한테 있어서 한 곡 한 곡들이 막 너무 간절하게 느껴졌어요. 그래서 한 곡 한 곡 하면서 제발 틀리지 말고 최선을 다해야지라는 그런 생각을 했는데 한 친구가 틀려서, 저는 어제 좀 틀렸지만 그런 생각들을 막 하다가 아마 제가 다시 돌아와 리허설 해보자고 했는데 명수 씨가 그걸 해야 돼?
안 해도 아, 왜냐면 15년 됐다고 또 해야 돼.
15년 됐다고 그걸 해야 돼? 더러운 났네 이렇게 <laughs> 얘기했어요. 그래서
야, 그걸 아직도 갖고 있었네.
네, 1절에 이 자세를 잡고 이걸 하는 순간 저는 이미 알아챘습니다.
됐어요?
네.
뒤돌 것까지 알았어요. 뒤돌 거.
뒤돌 것까지 알아챘어요.
아니, 뒤돌아서 우리한테 도움을 요청하던데.
우리 어떻게 해줄 수가 없어.
너무 웃겨서. 네, 아무튼 콘서트에서만 볼 수 있는 이런 모습들 여러분들, 저희도 사람입니다.
리미티드니까.
이제는 제법 실수도 하고 옛날에는
야.
저희가 이제 콘서트 하면서 정말 옛날 생각이 잠깐 문득 들었는데 기계처럼 너무 움직였던 것 같아요. 한 번도 막 틀리지 않으려고 움직이고 좀 뭔가 네, 그만해 제발.
틀리면 또 많이 혼나고.
이게 3절까지 가냐?
아니 그랬는데 그러니까 말을 좀 끝까지 들어봐요.
유독 진짜 특징 3절까지.
그랬는데 이제는 제법 실수도 하고 저도 실수합니다. 네, 실수할 수도 있고 뭐 그런 인간적인 인피니트의 모습을 여러분들도 보시면서 애교로 봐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고, 네, 여러분들도 가사 틀리잖아요. 서로 감싸고 안아주자고요. 우리 콘서트잖아요. 그쵸? 네, 서로 눈 감아주자고요. 네, 이 말을 하고 싶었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제발 다음 만남 때까지 아프지 마시고 건강하게 다시 웃으면서 만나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저희는 앞으로 뭐 앨범 계획이든지 아니면 뭐 뭔가의 준비를 하면서 여러분들을 만날 시간들을 또 가져볼까 하는데, 네, 여러분들도 잠시 일상으로 돌아가셔서 아마 본인들의 일을 하시겠죠. 보고 싶으면 어떡할까요? 알겠습니다. 네, 오늘 정말 감사하고 어제도 감사했고요. 네, 다음 만남까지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접니다.
영상으로 박제가 됐어요, 오늘.
제가 15년 동안 한 번도 틀린 적 없는 다시 돌아오래.
오늘 틀렸다.
다른 노래도
죄송한데 재작년에 틀리셨어요.
네?
맞아, 맞아.
후련 때.
그거 2023년.
저요?
예.
아이, 뭔 소리예요.
유튜브에 박제이신가?
영상 있어요. 영상 박제되어 있습니다.
예.
아니, 뭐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진짜요? 이거 억울해서 안 되겠네.
아, 절대 틀리지 말자.
아니 이게 틀릴 순 있거든? 근데 그러고 나서 뒤돌아서
이게 레전드.
할 거야 해야지.
이게 레전드.
그게 너무 귀여웠어. 귀염이?
네. Limited edition이잖아요? 한정판입니다. 어디에서도 볼 수 없습니다. <laughs> 틀리는 모습. 네, 진짜 볼 수 없고. 쉽게 잊혀지지가 않네요. 그만, 아우, 예. Stop, please. 헬로 라이브 잘 보고 있지? 설마 아까 그것도 봤니? <laughs>
잠시만, 너무, 너무 빠져있어요. 다시 레드 선 지금 해서
혹시 전 세계로 그가 다 나갔대요. 전 세계로.
나와 이제 그거 나와 이제.
오케이. 네. 여러분, 제가 아까 이벤트 굉장히 기대한다 그랬는데, 사실 그 말하고 성열이가 저한테 굉장히 뭐라고 했잖아요. 계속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아, 이러다 진짜 그러면 나 큰일 나는 거 아니야? 이랬는데, 너무 그런 걱정이 무색할 만큼 너무나 마음으로 너무나 예쁜 목소리로 잘 불러줘서 정말로 너무나 감사합니다. 진심입니다.
네, 15주년 콘서트 이렇게 공연이니만큼 와, 저희 딱 무대 올라가기 직전에 저희 연출 누나께서 오늘로 딱 15회 공연이라고 딱 이제 말을 하는 순간 이제 와, 뭔가 다시 한번 딱 다잡고 뭔가 이루 표현할 수 없는 그런 감정이 있더라고요. 네, 그러면서 딱 이 공연을 하면서 하는 동안에도 계속 느꼈습니다. 아, 우리가 이렇게까지 잘 해왔고 하고 여러분들이랑 같이 이렇게 뭔가 하고 있는 것 자체가 꿈 같고 그렇습니다. 이런 일들이 앞으로도 계속 쭉 이어졌으면 좋겠고, 앵콜까지 이렇게, 아, 아니다. 그리고 여기 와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 먼 길 오시느라 오늘 또 날씨 정말 많이 추웠고 우박도 내리고 그랬다던데 정말 너무나 고맙습니다, 여러분. 네. 고맙고 너무 고맙고, 네. 네. 저도 사랑해요. 사랑해, I love you, 와인이 아이시테로 주테모 콩라쿤! 지금 보고 있는 너네도 네. 너무나 감사드리고 다음에 좀 더 안 틀리는 엘로 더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찾아주신 여러분들 정말 너무나 감사드리고 사랑해, 사랑합니다.
네, 제 차례입니다. <laughs> 승리해서 돌아온 성종입니다. 어제 이제 승리했다고 해서 많이 축하해주시고 사실 오늘 승리하게 도와주신 변호사님이 또 보러 오셨어요. 정말 빨리 끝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성종이를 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열심히 해주셨어요. 네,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진짜 요즘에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너무 행복해요. 이렇게 형들과 또 많은 스태프분들과 이렇게 인스피릿이랑 이 무대에 있는 게 늘 항상 꿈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너무 행복하고 감사드리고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마지막 또 앵콜 콘서트잖아요. 이렇게 마지막이 되었는데 앞으로 이 추억도 저도 이 추억을 안고 잘 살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이 추억 잊지 말고 가슴속에 잘 넣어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또 인피니트로서 좋은 앨범으로 또 좋은 퍼포먼스로 보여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늘 항상 건강하시고 몸 건강, 마음 건강하시고 쭉 오랫동안 한 30주년, 50주년, 60주년까지 갈 수 있을까요? 60주년이면 저희가 몇 살이죠? 90살인가?
아니요? 60주년이면은 저희가 61살.
61살까지 가능하다면 아니 80이야 80.
죄송한데 저는 안 될 것 같습니다.
할 수 있어.
저는 안 된다는 건 안 된다고 말씀드리는 스타일이라.
요즘 100세 시대잖아. 100세 시대니까. 그러니까 하여튼 30주년까지 일단은 한번 달려봤으면 좋겠습니다.
예. 네.
네, 그리고 정말 우리 멤버들도 건강하고 우리 팬분들도 건강해서 오래오래 만나도록 해요. 오늘은 정말 성규 형 꿈꾸시고요. 내일은 내 꿈 꿔. 내 꿈 꿔. 내 꿈 꿔. 동타이.
정말 뭐야? <laughs> 아, 네, 여러분. 저희는 우선 태어나면서 수십억의 경쟁률을 뚫고 이미 한 번의 고비를 넘겼습니다. 또한 저희 같은 경우는 열심히 연습해서 데뷔라는 고비를 또 한 번 넘겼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또 열심히 해서 1위를 하는 가수로 또 한 번 고비를 넘겼습니다. 그리고 저희 시대 때 암흑의 시대라고 불리면서 얘기했던 7년의 징크스 또 한 번 그 고비를 넘겼습니다. 또한 저희는 열심히 의무를 다하면서 군백기를 또 한 번 넘겼습니다. 전 세계가 힘들어했던 팬데믹 또 한 번 넘겼습니다. 오랜 시간 거리를 가져가면서 6년간의 공백기 또한 이겨냈습니다. 15주년, 그 긴 15주년 동안 여러분들 저희를 선택, 다른 것들을 포기해가면서 저희를 선택해주신 그 선택에 대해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여러분들 세상에서 여러분들 유일하게 리미티드 에디션인데 저희 다 똑같이 오늘 모두 다 소중한 사람들이고 이 고비를 함께 넘겨온 여러분들과 인스피릿 인피니트, 이게 저희들입니다. 네. 그리고 저희 오늘 어머니께서 오셨는데 얼마 전에 깁스를 푸셨어요. 어머니 축하해.
조카도 이제 5학년 잘 올라왔고, 그리고 저희 작은 거가 큰 이별을 지금 앞두고 있어가지고 성종 씨가 승리했다 했잖아요.
네.
저희 작은 거를 위해서 작은 거 승리 한 번만 외쳐주세요. 제 3, 2, 1 하면 승리해주세요. 자, 3, 2, 1, 승리해!
화이팅!
작은 거 화이팅! 끝까지 남은 자가 이기는 거야. 얘처럼. <laughs> 네, 몸소 실천하면서 보여주는 우리 인피니트와 인스피 너무 감사드리고 행복하고요. 네, 제가 봤을 때는 저희가 금방에 요 최근래에 이제 다시 만날 날은 인피니트의 영화 그 얘기해도 되나?
영화 당연히 얘기해도 되죠.
되게 되죠.
아, 그렇죠. 예, 영화 개봉을 또 앞두고 있어가지고 여러분들, 예, 그때 또 저희가 만날 날이 또 찾아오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제일 빠른 게 그겁니다, 일단.
예. 뭐 여러분들 기다린 만큼 또 멋지게 영상을 또 꾸며가지고 가져올 거니까요.
맞아요.
여러분들 조금만 기다려주시고요. 그리고 저 개인적으로는 곧 뮤지컬을 또 이게 들어가는데, 네, 쇼 뮤지컬 드림 하이 개인입니다. 예, 편안하게 보러 오시고요. 네, 제가 마지막인 관계로 또 한번 고마운 분들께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우리 밴드!
밴드.
야, 15회 공연을 같이 해주셨습니다.
고생했어요.
예, 너무 고맙습니다.
정말 감사해요.
네네네. 그리고 각 회사, 제 루크, 네, 루크 계셨고요. <laughs> 네, 각 회사 대표님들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회사 식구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그리고 저희 연출도 맡아주신, 예, 성함 말씀해도 되나요? 다은나! 네, 고맙습니다.
고생했어요.
네, 또 우리 프로트 맡아주신 기사님도 너무 감사드리고, 또 우리 안전을 또 기여해주신 제 경호원님들, 네, 너무 감사드리고.
감사합니다.
와, 진짜 막 뛰어다니면서 해주시더라고요, 저희 케어를.
확실히 인사도 멋있게 또 해주시네요.
<laughs>
아니, 얼굴 빨개지셨어요. <laughs> 너무 멋있어. 아유, 감사합니다. 인사를 우수에 차게 해주셔가지고 너무 멋있어 저한테 못.
아, 네. 네, 아름답고 <laughs> 멋있게 해주셨고, 그리고 오늘 열심히 무대 조명해주신 조명감독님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심 감사합니다.
조명. 예, 저희 또 중계팀 멀리 지금 얼굴 안 보이는 그 2층 3층을 위해서 중계 열심히 잡아주셨으니까 중계팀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그리고 또 우리 15회 동안 같이 다닌 이제 음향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또 성경과 함께 열심히 또 인피니트를 다 잡아주시는 저희 우리 훈석 대표님, 심화석 대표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명사 대표님도 너무 감사드리고요.
대현이 형.
대현이 형,
또 우리 실장님이
네, 아시아 투어 돌 동안 계속 같이 해주신 뭐 대현이 형, 우재씨, 네, 구화씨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같이 무대를 함께 잘 꾸며주신 보블랙 댄서 팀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렇죠.
아, 그리고 몰라. 저희 정말 오랜만에 15주년 앨범 같이 작업하는 우리
네네.
그렇죠.
ADDM 형.
ADDM.
ADDM!
인스피릿이 제일 좋아하는 안무.
그렇죠.
맞습니다. 매일
우리 인피니트를 낳아주신 우리 부모님
사랑합니다, 어머님.
사랑합니다, 아버지 어머니.
아직 계시나요? 계시면 다음에 머리 위로 하트 만들어주세요.
네네. 아, 계셔요, 계셔요.
아직 계시는군요.
네네, 아직 계시는군요.
죄송합니다.
네네. 그리고 또 우리 이 공간을 모두 가득 메워주신 이 마지막 인스피릿! 우!
우리 옷을 이쁘게 입혀주시는 우리 스타일리스트.
네, 스타일리스트.
아, 스타일리스트님들도.
또
예.
또 헤어 메이크업, 헤어 메이크업 다 모든 스태프분들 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맞습니다. 지금 맞습니다.
네, 정말 저희가 인피니트의 과거 그리고 현재 그리고 미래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그리고 함께 했어서 그리고 앞으로 함께 할 거라서 너무 행복하고 그리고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서 Limited Edition 콘서트 5개월에 걸친 제 대장정이 끝이 나네요. 네, 너무너무 기쁘기도 하고 뭐 정말 여러 감정을 우리 멤버들 다 같이 느끼면서 공연하면서 또 다들 건강하게 여기까지 와줘서 고맙고 그리고 모든 공연을 함께 해주신 인스피릿 여러분들, 지금 이 자리에 오신 분들, 집에서 보고 계신 분들, 그리고 모든 공연을 함께한 많은 사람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우리 곧 금방 다시 볼 수 있다고 약속해 주세요. 다 보는 데서.
그리 나쁘지가 않아.
우리 곧 금방 보는 거예요, 다 같이.
영화 시사회 때 우리 다 보는 거 아니에요?
그거 말고요. 그냥 콘서트로, 콘서트든 활동이든.
물론이죠.
그렇죠. 약속해서 다 봤어요.
금방 돌아오도록.
박제. <laughs>
야, 정말 다음 앨범 기대된다.
네, 다시 한번 너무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가자!
자,
지금까지
인피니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미래에서 제가 잠깐 미래를 다녀왔는데
네네. 벌써요?
네.
이런 소리가 나더라고요.
무슨 소리죠?
어떤 소리가?